안녕하세요. 여기는 진주 인사동인데요. 여기에 특별한 네일샵이 있다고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바로 랑데뷰 네일이라는 곳인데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아, 피디님 오늘 혹시 원하시는 디자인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거 원하신다고 하셨죠?
음. 아, 제가 키링을 들고 왔는데요.
네.
이거 혹시 아세요?
아, 하모랑 아요.
네, 이거 너무 귀여워서 엄지에 이렇게 하나씩 올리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아, 네, 해드릴게요.
아, 정말요? 원장님, 제가 이거 받으면서 궁금한 거 몇 개 물어봐도 되나요?
네. 음. 네네네네.
원장님, 혹시 네일리스트는 어떤 계기로 하기로 하신 거예요?
아, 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사실 그림 그리고 하는 거를 좋아해서 학교도 미대로 갔거든요.
음. 음.
그래서 미대 다니면서 어, 네일을 접하게 됐는데 너무 매력적이더라고요. 작은 캔버스 안에 예쁜 걸 담는 느낌이 너무 매력적으로 다가와서 바로 네일 공부를 시작했고 어느새 지금 이 자리에 오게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샵은 운영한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어, 한 오 년 차 지금 접어들었어요. 음.
음. 검색해보니까 원장님 수상도 하셨던데 그 얘기도 좀 해주세요.
아, 네. 제가 진주에서 열린 하모 관광기념품 대회에서 하모 네일팁 그리기로 우수상을 받았고요. 또 진주 관광기념품 공모전에서 농계 네일로 어, 또 입선을 수상한 적이 있는데 지역적인 요소를 네일로 풀어내보는 요 작업이 되게 신선하고 재밌었던 기억이 있어요.
농계 네일은 디자인이 어떤 네일인가요?
그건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앉아있는 이 의자가 이번에 새로 들이신 리클라이너 의자로 들었는데 이걸 이번에 새로 들이게 되신 이유가 있나요?
네. 아무래도 요즘 바쁘다 바쁘다 현대사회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 고객님들이 동시 시술을 원하시더라고요. 저희 네일샵 리클라이너 의자는 다른 샵 리클라이너 의자하고 다른 개념으로 앉은 자리에서 네일 페디 아니면 네일 뭐 속눈썹 이렇게 동시에 하실 수 있, 있는 시스템으로 지금 만들어져 있고 고객님들도 꽤 만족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희도 일하기가 동선도 짧아져서 되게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 있어요.
음.
저도 네일샵 많이 가봤는데 이런 리클라이너 의자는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음, 그쵸.
원장님은 캐릭터 네일 전문으로 하신다고 들었는데 이런 캐릭터 네일을 할 때 노하우나 팁이 있나요?
네. 이 아무래도 캐릭터 네일 같은 경우에는 디테일이 정말 중요한데요. 조금만 틀어줘도 원래 캐릭터의 느낌이 안 나기 때문에 저는 표정 포인트에 신경을 좀 많이 쓰는 표-, 편이라서 눈, 코, 입 요런 위치 요런 거에 되게 심도 있게 들어가요.
음. 뒤에 보니까 캐릭터 진짜 많네요. 저거 다 원장님이 그리신 건가요?
네, 그 제가 그린 건데 제가 말을 안 하면 다들 스티커인 줄 알고, 네, 그래서 제가 마-, 그린 거라고 자랑 좀 해요.
음. 어, 그니까요.
<laughs>
그런데 캐릭터 네일 전문으로 하시면은 애기들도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키즈 네일도 하시나요?
네. 아, 안 그래도 문의가 되게 많거든요.
음.
애기들은 손톱이 작아서 유지력이나 그런 거는 좀 떨어지더라도 그냥 이 자리에 엄마랑 같이 와보고 싶은 그 마음, 그냥 그 마음을 충족시켜주기 위해서, 음, 그냥 해본다?
음. 음, 그쵸. 음.
음, 그냥 놀이처럼.
음.
주말에 보통 예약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네.
키즈 네일 같은 경우에는.
보통 엄마랑 같이 이런 식으로 네일 하고 하나요?
보통 엄마랑 같이 오거나 아니면 뭐 언니, 엄마가 언니랑 동생이랑 데리고 오거나 뭐 사촌끼리 오는 경우도 있고.
음. 음.
요즘 가로로 그리는 키티가 유행이거든요.
네. 네.
제 인스타에 봐도 키티 가로로 그린 거 있는데, 그래서 요번에 들고 오신 하모랑 아요를 가로로 한번 그려보려고, 음, 그래서 지금 가로로 한번 해보고 있, 있는 거예요.
네. 네. 음. 이거 볼펜인가요?
아, 이거 볼펜처럼 보이는데 볼펜 아니라 도트 찍는 네일 도구거든요.
음.
그래서 지금 요걸로 동그라미 찍어서 아요의 눈을
눈을, 아,
이렇게 제가 완성을 했습니다. 순식간에.
오.
음. 한쪽은 또 윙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디테일 살려서. <laughs>
요거는 이제 아요의 볼터치를
음. 음.
그려넣는 과정인데요. 요거는 온도 변화 젤이어서 차가워지면 붉은 색깔이 드러나거든요.
음. 지금 화무는 어느 정도 완성이 됐나요?
아, 이제 하모 눈을 찍어서 생명력을 넣는 아주 중요한 눈위치가 중요하거든요.
음.
눈위치, 눈 크기, 음, 넣을게요. 음.
음.
아유는 거의 다 된 건가요?
아요는 네, 거의 다 돼갑니다.
네. 오.
정말 이 디테일인데 눈에 이렇게 안에 하얀색으로 이렇게 점을 찍어주면, 아유, 안 나오네.
네.
얘가 또 살아나거든요. 응, 넣을게요.
오, 확실히 안광이 살아난 느낌인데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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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확실히 살아나죠.
네, 완전 생동감 있어졌어요. 이건 어떤 과정인가요?
오버레이 작업이라고 해서 미세하지만 눈, 코, 입을 그리면서 두께가 올라갔거든요.
음, 아,
그거를 이제 평탄화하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이렇게 작은 붓으로 하면은 진짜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하겠어요.
선을 그릴 때는 숨을 안 쉬어요.
아, 삐뚤어질까 봐.
어, 숨을 쉬면은 내 몸이 흔들리고 손이 움직이기 때문에 선을 그을 때는 잠깐 숨을 참는 게 팁이라면 팁입니다.
음, 팁이네요.
네. 자, 요거는 아요는 이제 요렇게 탑을 발라서 구우면 완성입니다.
음. 하모는 이제 뭐가 남았나요?
하모는 이제 입 그려야 됩니다.
음.
하모는 입을 벌리고 있어서 벌리고 있는 입을 디테일을 살려서 또 하나 디테일 해야 될 게, 자세히 보시면 아요가 머리에 흰 털이 나 있어요.
아, 무늬가 있네요.
네, 그것도 놓치지 않고 그려줄게요. 음.
됐네요.
이렇게 해서 굽겠습니다.
네.
이어서 하모는 아랫입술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모 수염까지 그렸고요.
하모도 완성인가요, 이제?
하모는 또 디테일이 또 있죠. 하모의 가장 귀여운 하이라이트는 저는 이 조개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머리에 쓴 조개. 조개를 한번 표현해 볼게요.
이렇게 해서 하모랑 아요 네일 아트가 완성이 됐거든요. 한번 보시겠어요?
네, 랑데뷰 네일만의 가장 큰 장점을 한마디로 표현해 주신다면 어떻게 표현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희 네일샵은 네일샵, 속눈썹, 메이크업 이렇게 total beauty shop이거든요. 그래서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한 번에 짧은 시간 안에 여러 관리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곳이고, 또 네일 의자도 편하고 리클라이너 의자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앉아서 힐링을 받고 갈 수 있는 그런 나만의 힐링 공간, 그런 샵이에요. 음.
음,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하고 싶은 말 한마디가 있다면?
랑데뷰 네일은 어, 한 분 한 분 정말 정성스럽게 시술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네일이든 속눈썹이든 메이크업이든 고객님들 오셔가지고 정말 편안하게 힐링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예쁜 디자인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